사이좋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운데 테이프 쪽에 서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 네, 인사해 주시고, 자, 류준열 씨 한번, 네, 미소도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서, 네, 두 배우분께 실례일 수 있지만 손가락 하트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서 역시나 손가락 하트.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팅도 한번 가겠습니다. 트래블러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한 분 한 분 좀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형 트래블러 이제훈 씨부터 잠시만 류준열 씨 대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훈 씨는 이번 프로그램으로 생애 첫 배낭여행을 떠났다고 합니다. 역시나 왼쪽부터 가시겠습니다. 왼쪽. 네, 아, 저 I Can Speak 3번 봤습니다. 네, 그럼요. 박열에서 읊으셨던 그 개새끼라는 시도 제가 너무 잘 들었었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네. 이어서 가운데 가시겠습니다. 네. 역시나, 네. 큰 하트 실례가 안 된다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훈 씨. 잠시만 이쪽으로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동생 트래블러 류준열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준 여행 전문가시죠? 이번 여행에서 든든한 해결사 역할을 하셨습니다. 왼쪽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침묵 다시 봤는데, 아, 대단하십니다. 침묵 다시 봤어요. 그저께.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멋진 작품. 자, 이어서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자, 이어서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아, 멋지십니다. 자, 역시나 트래블러 화이팅! 네, 감사드리고요. 류준열 씨 잠시만 무대에 계셔주시고, 이제훈 씨도 역시나 다시 모시고요. 그리고 제작진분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진분들도 역시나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네, 홍상훈 PD, 최창수 PD, 김멋지 작가님, 위선임 작가님. 네, 다 함께 왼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왼쪽 보시고, 네. 왼쪽에도 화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트래블러 화이팅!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보시면서 역시나 트래블러 화이팅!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서 자, 트래블러 화이팅! 네, 트래블러 대박 나기를 한마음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잠시만 또 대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모실게요. 네, 이 안쪽으로 잠시만 들어가 주시면 저희가 테이블 세팅하고 나서 다시.